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, 11월의 마지막 날 저녁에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. 한 달 동안 직장에서의 모든 일과 가정의 크고 작은 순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주님의 은혜를 먼저 고백합니다. 제 능력과 지혜로 버틴 것처럼 보였던 날들도 사실은 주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으로 붙들어 주셨기에 오늘까지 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일터에서 맡겨주신 책임을 감당할 때마다 부족함이 드러날 때가 많았으나 그때마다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동료들과의 관계에도 평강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. 때로는 마음이 조급하고 판단이 흐려졌던 순간도 있었지만 주님께서 제 발걸음을 지켜주셔서 큰 어려움 없이 한 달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. 앞으로도 제가 하는 모든 일이 사람의 인정보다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직장에서의 작은 결정 하나까지도 기도로 분별하며 나아가게 해 주옵소서. 가정 또한 한 달 동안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았습니다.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서로의 마음을 살피며 지낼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때로는 지치고 예민했던 날도 있었지만 주님께서 사랑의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서로를 세워주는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. 12월에도 가정 안에 주님의 평강이 흐르게 하시고 우리 가족 모두가 믿음 안에서 한마음 되게 해 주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이제 새로운 달을 준비하며 주님 앞에 다시 마음을 낮춥니다. 다가오는 날들 속에서도 제 일상과 일터, 가정이 주님의 뜻 안에 머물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의 고백이 먼저 나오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. 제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향기를 전하게 하시고 맡겨주신 자리에서 충성되이 살아가게 하소서. 이 저녁 한 달 동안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이 영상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주세요.